2022년 11월 14일 후아유. 주님, 오늘도 생명 주시고 건강한 육체 주셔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말씀 학개서 2장 23절 말씀, 내 인장반지처럼 너 마가 요한을 사용하겠다. 이것은 내가 너 마가 요한을 택하였기 때문이다. 아멘. 오늘 아침에 줌에서 함께 선포한 이 말씀을 오늘 하루 동안 선포하며 내 안에 있는 악한 영 가라지 몰아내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 방언 받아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잘 분별하고 집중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